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네.
알겠어, 알겠어. 네.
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
도리입니다.
뭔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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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.
감자도리입니다. 일단 오늘의 리뷰는 아니
자, 요맘때와 자, 여기 요맘때 허쉬잖아!
이거 모르는 영어. 아이씨 어쩌고 저쩌고 안돼.
어? 네, 다시 채우고 아!
두 장이 일뿐 이거는 뿐이야.
이거 왜 자꾸 쓰러져? 이거 카메라의 배신이야?
알겠어, 알겠어.
카메라의 배신인가? 자, 이 요맘때와 허쉬 아이스크림 콘을 리뷰할 건데.
아이씨 물.
리뷰 안 할래, 그냥. 하, 힘들어. 네, 그냥.
네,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.
자, 이제 까보도록 하죠.
저는 요걸 먼저 먹게.
자, 나는 마술을 사용할 거야.
하나,
자, 하나, 둘, 셋.
뿅. 뭔가 타이밍이 늦은 것 같지?
짠. 맞아.
<laughs> 형아는 안 늦었어.
난 그냥 이런 거 대기하고 있었어.
안 들을 거야. 왜냐하면 이건 초코 과자가 아니거든. 뭔 소리야? 진짜 없는데.
얘 밑에 밀크 초콜릿이 있어요.
아우, 씨.
받침대를 왜 근거로 사용해야 되지, 근데.
그러게. 키키님, 근데요, 이거, 방금 전에 제가,
이것만 먹고 끝낼 거예요, 어차피. 이건 무엇?
안녕. <laughs>
어차피 각자 한 개씩밖에 안 먹을 거니까.
네.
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사가지고요. 얼마 남았을까요?
엄청 많이 안 남았어요.
떨어졌다. 어디냐?
내 궁뎅이 다 있잖아.
아니, 15냐 하나가.
네, 70원이 남았습니다.
어쩐지 아주
는 아니고요. 사실 80원이 남았는데 20원이 욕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일단 자, 12,000 얼마를 썼어요?
만 15천? 뭔 소리?